에스더 십 장 오늘 마지막 장에 드디어 도달했습니다. 일 장에서 오 장까지 환난이라면은 이제 육 장에서 십 장 구원입니다. 이 구원자 하나님 총 주제가 될 수가 있는데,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환난에서 건지시는 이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일 장에서 전체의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는데, 일 장에서 숨어 계시는 하나님. 에스더의 특징 십 장까지, 일 장 일 절에서 십 장 삼 절까지 하나님 주 여호와란 말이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꼭, 꼭 숨어 계시는 하나님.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스스로 숨어 계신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 계신 줄 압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조차도 환난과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은 나를 외면하셨는가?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믿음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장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삼 장에서 훈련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 사 장에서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 오 장에서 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환난 가운데서 기도하십시오. 기도가 피할 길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제 육 장에 들어와서 이제 상황이 대반전이 되죠. 하만은 이제 멸하여지게 되고, 오히려 이제 모르드개가 이제 상을 받는 하나님, 상 주시는 하나님, 육 장에서. 그리고 칠 장에서는 그와 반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하만과 그의 모든 가족들, 대적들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칠 장에서, 예, 팔 장에서 원수를 갚아주시는 하나님, 상 주신 하나님, 심판하시는 원수를 갚아주시고, 그리고 어제 구 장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아멘. 그리고 오늘 십 장에서는 결론적으로 존귀케 하시는 하나님, 아멘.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오늘 여기 십 장에 보세요.
<clears throat> 일 절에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coughs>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하나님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고 도륙당할 수밖에 없는 이 모르드개, 하만의 모함에 의해서 처참하게 죽어야 할 이 유다인 모르드개, 천한 모르드개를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그를 높이십니다. 하만이 제이인자였는데 그가 제이인자가 되고, 하만은 존귀한 자 같았는데 세상에서 존귀한 자는, 스스로 존귀케 한 자는 결국은 그는 이십삼 미터 높이 장대에 그는 매달리게 됩니다. 처참하게 처형을 당하게 되죠. 그러나 그와 반대로 존귀한 자는 거름더미가 되고 오히려 천한 자가 지금 이렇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존귀한 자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자기를 우리는 겸손하되 자기를 비하해서는 안 됩니다. 나 같은 게 뭘 할 수가 있겠는가. 나는 나이가 늙었고 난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성격도 나쁘고 집안도 그렇고 나 같은 게 뭘 할 수가 있겠느냐. 난 세상을 이길 힘이 없다. 아닙니다. 성도는 존귀한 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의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주와 함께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이 절에 왕노릇하는 자입니다. 내가 존귀하지 않다면 누가 존귀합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는 존귀한 자입니다. 응? 자녀되는 권세를 우리는 얻은 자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우리는 소유된 백성입니다. 그의 나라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가치관은 너무 세상 가치관에 매여가지고 가져야 되고 누려야 되고 그래야만 존귀한 자로 아는데, 여기서 그림자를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모르드개를 존귀케 한 것처럼 이건 스스로 존귀하게 된 게 아니에요. 그의 존귀함은 단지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올랐다는 게 아닙니다. 봐라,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이렇게 존귀하게 만들지 않느냐. 오늘요, 마음의 상처 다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열등의식을 다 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무 감사해요. 허물과 죄로 죽어야 마땅할 나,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할 내가, 이게 웬일입니까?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의 피값으로 사셨어요. 너는 값으로 샀다. 할렐루야. 고린도서 육 장 이십 절에 결론이, 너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네 것이 아니다. 네 것이 있을 때는 너는 천한 자였지만은 이제 너는 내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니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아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당신은 존귀한 자입니다. 존귀한 주, 주의 자녀 됐어요. 할렐루야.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세상이 너무 악하고 어렵고 힘들고 지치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정체성을, 나의 고귀함을 잊어버리기가 쉬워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만국의 보배입니다. 할렐루야. 질그릇이지만 내 안에 보배가 와 계세요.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아멘이십니까? 어? 뭐가 존귀한 겁니까? 뭐가 고귀한 겁니까? 뭐가 가치가 있는 겁니까? 예수 이름 이상 보배가 없습니다. 그분이 내 안에 와 계세요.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됐어요.
어깨 활짝 펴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진맥진하여 살지 마시고 나는 존귀한 자다. 아침에 일어날 때 아이고 죽겠다 그러고 일어나지 말고 두 손 활짝 펴고 나는 존귀한 자다. 자, 두 손 들고 크게. 자, 시작. 나는 존귀한 자다. 더 크게 시작. 나는 존귀한 자다. 세 번만 시작. 나는 존귀한 자다. 나는 존귀한 자다. 나는 존귀한 자다. 아멘. 존귀하신 예수님의 그 피값을 가지고 여러분들 샀어요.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에 그 가치가 나에게 있습니다. 기죽지 마세요. 할렐루야. 기죽지 마세요. 그럴 때 존귀한 가치가 드러나게 돼요. 할렐루야. 오늘 내 스스로도 존귀하지, 존귀하다고 생각하지 못하니까는 세상에서 멸시천대 받는 겁니다. 눈 똑바로 뜨고 어깨 활짝 펴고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시지 않으사. 아멘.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예수님이 가라 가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녀 볼 때 쓰레기로 봅니까? 아무리 형편없는 아이라 할지라도 존귀한 자식으로 보지 않습니까? 고귀한 자식으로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눈에 당신은 존귀한 자입니다. 나 스스로 보기에 형편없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뭐 저런 사람이 있냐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바라볼 때 존귀한 자다. 오늘 이 새벽에 내가 정말 존귀한 자가 됨을 감사합니다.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했느냐. 여러분, 세상의 책에도 왕들의 기록에도 기록되어 있다면 하나님 나라에 당신은 생명책에 당신의 존귀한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보면은 아수르 왕에 대해서는 그냥 본토와 바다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행적. 그냥 왕은 능력 있다고 했지만은 존귀하다고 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왕은, 아수르 왕은 그 당시 최고의 권력을 가진 아수르 왕은 그걸로 끝난 거예요.
아, 왕이다, 능력 있다, 돈이 있다, 부가 있다, 모든 나라가 조공을 바친다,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도 어쩌면 세상 사람 보기에는 존귀한 왕인지도 모르지만은 누가 더 존귀하냐? 모르드개가 더 존귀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가 이인자라 할지라도 더 존귀한 거예요. 존귀한 것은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가 어떠한 사람이 되었느냐. 할렐루야. 그 가치성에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기 아수르 왕과 대비하고 있어요. 보세요. 아수르 왕은 모든 나라가 조, 조공을 바쳤다. 그는 능력 있는 왕이었다. 이걸로 기록이 되었지만 모르드개는 존귀한 자가 된 그 과정을 낱낱이 기록을 했는데 존귀한 자로서 그의 삶을 보세요. 오늘 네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에스더의 결론은 십 장 삼 절에 있는 거예요. 환난에서 구원할 뿐만 아니라 구원한 모르드개 에스더, 그가 어떠한 자인가? 어떻게 살았는가? 진정 존귀한 게 뭐냐? 내가 존귀했다는 것은 말로만이 아니고 내 삶을 통해서 어떻게 나타나느냐 보세요. 존귀함이 어떤 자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존귀함이 부귀 영화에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포지션에 있는 게 아니고 스펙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과 전혀 다른 거예요. 보세요. 평가한 거 보세요. 역사가 평가하는 거. 이건 숨어 계시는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자, 삼 절에 보십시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자, 사람들 눈에 보기에는 누가 더 존귀한 것 같아요? 아하수에로 왕이 더 존귀한 것. 모르드개는 이인자 같지만은, 그러나 모르드개가 뭐 일인자다 이인자냐 거기에서 존귀한 게 판명되는 것이 아니고 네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을 받았다. 할렐루야. 이게 진정 존귀함입니다. 할렐루야. 아하수에로 왕은 존경받았단 말이 없어요. 하만 이인자였지만 존, 존경을 받았어요? 아니죠. 그는 유대인 모두를 죽이려고 했고 많은 민족들의 원성을 샀던 그였습니다. 그는 뇌물을 주고 자리를 차, 차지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존귀함은요, 부러움의 대상이 되지만 존경의 대상은 되지가 못해요. 여러분, 자녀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거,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존경을 받아야 돼요. 어떤 자리에 있든지 존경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존경을 한 몸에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도 크게 존경을 받았다고 했으니, 아멘. 여기 보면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을 받았다.
그래요. 바로 옆에 있는 동포들에게, 이웃에게 존경을 받는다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살아갈 때 부러움의 대상으로 살지 말고 존경의 대상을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 바라보면서 어떤 사람은 야, 돈 많다. 그러나 존경은 하지 않아요. 아, 그 사람 참 대통령이다, 장관이다. 그러나 존경은 하지 않아요. 뒤에서 다 수근수근거리고 욕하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존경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감히 넘나볼 수 없는 하나님의 권위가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 배나 더 존경함을 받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존경을 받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존귀함이에요. 이 존귀함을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존귀함은 결단코 자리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낮은 자가 단지 높은 자가 되는 것이 에스더 이야기가 아니라 진정 존귀함이 뭐냐. 또 두 번째 보면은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을 받고 그 다음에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았다. 할렐루야. 존귀함을 받았다는 것은 사랑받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하수에로 왕은 사랑받았다는 말이 없어요. 존경받았다는 말도 없고 사랑받았다는 말도 없어요. 그러나 모르드개는 사랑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한두 사람이 사랑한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허다한 사람들이 그를 사랑했어요. 할렐루야. 존귀함은 어디 있습니까? 사랑받는 데 있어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존귀한 자입니다. 할렐루야. 사랑을 받았습니다. 사랑을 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사랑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도 의사라 그러면은 참 존귀한 자죠. 닥터 소리 듣죠.
그런데 사랑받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 존경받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 의사라도 존경받고 사랑받는 의사가 있고, 어떤 의사는 욕먹고 자기 배만 채우는 그런 의사들도 있고. 여러분, 누가 누가복음을 기록하고 사도행전을 기록했던 누가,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어요. 사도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랑받는 의사 누가, 할렐루야. 그는 자기 가진 직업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았을 때에 성경책을 두 권이나 기록했던 의사지만은 성령 충만한 의사, 할렐루야. 기도하는 의사, 아멘. 바울의 주치의가 되었던 그는 사랑받는 의사 누가라고 그렇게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존귀함이에요. 또 여기 세 번째 보니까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했다 그랬어요. 멋있잖아요. 존경과 사랑을 한 몸에 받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이기주의자가 아니었다. 음? 개인주의자가 아니었다. 자기 배만 채우는 자가 아니라 이사야 사십칠 장 팔 절에 오직 나뿐이라. 다른 사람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이익을 주는, 다른 사람을 아름답게 하는, 어려운 자들을 도와주고 넘어진 자를 이끌어주고 모르는 자를 가르쳐주고 인도자가 되고, 할렐루야. 고린도서 십 장 이십사 절에 모든 것이 가하나 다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해라. 아멘. 디딤돌 인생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코로나 시대에 이웃의 유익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빌레몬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오네시모, 전에는 무익한 자였지만 이제는 유익한 자가 되었다. 예수 믿기 전에 오네시모는 남의 물건을 훔치고 남에게 해를 주는 자였지만은, 그러나 예수 믿고 나서는 바울이 주 안에서 옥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가 전에는 무익하였지만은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한 자가 되었노라. 아멘. 그게 존귀한 자예요. 누가 존귀한 자냐? 남에게 유익을 주는 자, 이익을 주는 자. 아멘. 남을 도와주는 자, 남을 섬기는 자, 남을 행복하게 만드는 자. 아멘. 나의 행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의 행복을 추구하는 자, 이타주의적인 삶을 사는 자. 또 보세요. 마지막으로 십사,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안위하는 자. 자, 십 장 삼 절. 이게 나다. 아멘. 이게 존귀함이다. 다시 한번 읽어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시작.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을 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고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는 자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보면 위로란 말이 많이 나옵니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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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모든 자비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가 환난 중에 받는 하나님의 위로를 가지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하게 하시는 하나님. 모르드개가 환난 중에 있을 때 기도하며 부르짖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위로가 가득했을 때에 이 위로를 알기 때문에 환난 중에 받는 이 위로를 가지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가 고난이 넘쳤지만은 그리스도의 위로도 넘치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위로받아야 됩니까? 동병상련의 마음을 가지고 위로하는 거예요. 에스더의 결론이 뭘까요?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백성에게 존경받고 백성에게 사랑받고 백성을 위하기만 이익을 도모했던 그였지만 그의 모든 종족을 아니하였더라. 아멘. 때문에 모든 사람들, 모든 열방들, 유대인뿐만 아니라 아멘, 그와 관계되는 모든 종족들을, 이게 에스더의 결론이에요. 모르드개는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야말로 로마서 십오 장 십이 절에 열방의 소망입니다. 아멘. 교회는 모든 민족의 위로자가 되어야 됩니다. 지금 인도에 하루에 확진자가 사십일만 명이 넘고 하루에 사망자가 사천 명이 넘고 사천. 온 도시가 다 화장터예요. 아비규환이야. 그야말로 생지옥이에요. 인도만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위에 너무 힘들어하는 자들이 너무 많으니 주님, 나만 환난에서 건져달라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 모르드개만 건져주시고 에스더만 건져준 게 아니라 그를 통해서 주위의 모든 민족들, 모든 열방들, 모든 종족들, 이게 내가 존재하는 목적이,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 오늘 존귀하다는 것이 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당신은 존귀한 자입니다. 그건 절대 자리나 위치나 신분에 다만 있는 게 아니고 그의 삶을 통해서 존경과 사랑을 한 몸에 받을 뿐만 아니라 이것을 가지고 남에게 유익을 주고 모든 종족을, 열방을 위로하는 구원의 통로, 축복의 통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의 사신이 되어 대변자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생 기억할 말씀이 오늘 에스더 십 장이 되기를, 이 말씀을 마음판에 꼭 새기고 남은 생에 쓰레기 같은 인생이 되지 말고 존귀한 자가 되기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존귀한 자가 되기를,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게 되기를, 상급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들고 주여, 이 모르드개가 납니다. 이 모르드개가 예수입니다. 예수 안에 나의 모습을 재발견하고 주여 나도 존귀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존경과 사랑을 한 몸에 받을 뿐만 아니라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열방을 위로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통로, 하나님을 영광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